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11월 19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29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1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노비타님, BJ천둥님, 꾸기님, 가학증님 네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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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네, 세요만 하고 있고요. <laughs> 아니, 떼님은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그래? 저기 4인 큐에 1인과 같은 4인의 닉네임 두 글자로 맞춘 듯?
아니, 와.
<laughs>
지금 적팀 실골 풀풀다.
관심 없어요.
실볼.
노관심.
<laughs> 노관심. 어차피 그래봐야 이길 판은 이기고 질 판은 져.
여기는 다플 언브인가요?
네. <laughs> 다플런 부부야?
어,
적팀에 저 있어요. 아니, 볼리베어. <laughs> 지금 볼리베어 가지고 본인이 베어님이라 그래. 지금 자기 있다고 얘기하는 거잖아.
볼리비아 버린 지 오래입니다.
진짜 아이콘, 플레이 아이콘 진짜 실버 같다. <laughs> 뭔가 위압감이 없어.
그러니까 저게 플래티넘 같은 느낌이 안 나고,
누구 거요?
실버 냄새.
아, 실버
<laughs>
노비탄.
냄새도 아니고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 중세시대 그냥 방패 같아.
나는 없대.
그냥 일반 아이폰.
위압감 없다, 위압감이.
그냥 뭐 위압감이고 그런 거 없고, 그냥 아무 쓸모없는 <laughs> 아무 쓸모없는 그냥 방패?
아무 쓸모없는.
중세시대에 보면 방패 큰 거 있잖아. 왜? 그 판타지에서 나오는 멋있는 방패 그런 거 말고 그 일반 보초병이 쓰는 되게 큰 방패 그런 느낌.
아,
하하.
<laughs>
뭔지 알겠다.
그냥 좀 약간
고란의 방패처럼 생긴 거요.
있어요?
어? 있어. 아이고 이런. 저기 있다. 와우.
차장.
아,
까비 까비.
어쩔 수 없고요. 떼님 워워. 내가 나갔다. 그냥 둘 다 가만히 있어. 왔다 갔다 거리지 말고. 안녕. 아, 이거 노비타니 약하구만.
맞지가 않네.
왜 이래? 어?
아직건.
예. 다이아 테두리 이쁘던데. 예, 아, 다이아 테두리는 이뻐요. 예.
플레드 테두리는 이뻐요. 아이콘이 마음에 안 드는.
플래티넘도 테두리는 이뻐. 근데 문제는 아이콘이 마음에 안 들어.
저 실버 테두리 못 봤는데 궁금하다.
실버 테두리 골드랑 비슷해요. 근데 색깔만 은색이야. 되게 후접해 진짜.
골드가 테두리도 이쁘고 아이콘도 이쁘죠.
아니, 난 골드, 아니, 골드가 그나마 제일 낫다. 오늘 2부 카스2인가요?
아, 그냥 테두리는 플레가 예뻐요.
테두리는 진짜 플레가 제일 이뻐. 확실히.
그건 맞아.
3인스턴!
이야, 멋있고요. 퍼스트 블러드.
구요.
근데 mana가 없고요. KSY KSY 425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요번 아이콘 너무 두툼함. 아니, 시청자분들이 카스토 하자 그러면 끝나고 카스토 할게. 예.
근데 선화도 없고 하니까 뭔가 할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새벽에 온대, 선아님.
다 하시올걸요? 자러 간대요.
아, 그래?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
아, 잘한 거예요, 저거.
아니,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닌가 해서. 나 mana도 없는데. <laughs> 아니, 뭐, 사람만 나온다면야, 뭐.
전 잘 잽니다, 그래도. F.
<clears throat> 본인이 사람만 나온다면야.
아니야, 넌 6렙이 아니다.
무섭지루.
들어갈 때가 아니다.
<laughs> 아직은 들어갈 때가 아니다.
어, 맞았네? <laughs>
아, 마나 없어.
만화 빨아요. 파카,
아이, 빨고 있는데 그 빨 mana도 없어.
아이고. 이걸 청명이고요.
<laughs> 와우.
좋은 희생이었고요.
사망. <laughs> 더 이상은 그런 일은 없다.
아. 네, 더 이상 그런 일은 다메요.
사실은 포션을 사기 위한 작전이죠.
그렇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떼님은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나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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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진짜?
버퍼?
버퍼가 그렇게 심해? 지금? 방송 버퍼가 그렇게 심해?
아, 전 멀쩡한데요.
연결 실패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오호!
세다, 세.
이야. 아이고, 아깝다.
안돼! 찢어. 아, 아까비.
네, 아깝게 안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뺀님 또 나가셨다. 네, 또 들어오시겠다.
그니까. 아니, 뭐 문제가 있는 거면 나도 빨리 고쳐야 되니까 얘기를 하고.
아니, 드세요.
개인 문제인 것 같아요. 방송 문제보다는.
그런가? 대회 팀랭 연습이 부들부들하다. top 서야 되나 정글 서야 되나.
그 투어는 어떻게 됐어요?
토요일날 나 안 갈라고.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어디란가요?
아니, 코코랑주님이 코리안 숯불 바비큐 그거 계속 얘기하길래 먹고 싶다고. 이번 주 토요일날 가자 그러길래.
코리안 뭐예요? 코리아.
와, 레오나.
이야, 궁 좋다.
지린다.
이게 바로 인간 워드, 인간 어그로.
아, 역시 사람은 곰을 이길 수 없는 건가.
자,
<laughs> 역시나 사람은 곰을 이길 수 없는 건가.
지능적으로 이겨야죠.
아, 그랬구나. BJ는 지능적이지 못했구나.
솔라리 나왔고요.
하하하, 님들은 저 못 이김. <laughs> 럼블님이 하고 싶은 거래요. top 쓰고 싶으면 top을 쓰고.
시공간 본게. 근데 늦었죠.
네, 늦었죠. 아, 오!
그래, 잡았어.
이야.
그 와중에 잡고 갔어. 와우.
끌어가야죠.
이야.
아!
잘 가요, 내 사랑.
하지만 전체적인 딜 넣고 갔다.
네.
보내줄게요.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둔, 둔, 둔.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살아야지.
우어. 억지년으로 이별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아! 거절당했다. 아! 거절당했어.
거절당하셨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말, 오호, 준비했던 말.
패공! 열로 패공!
아이, 좀 한 명만 좀 <clears throat>
아, 일곱 번째 도전.
좀 죽어라. 죽어라, 이 왼수야.
더블 안 맞아.
제
나이스.
오, 골카.
히히. 나 이 골카나 하나를 찌르지.
영영실.
337.
박수죠, 박수.
안 돼. 만화가 없어.
왜 나한테 그래, 너 도대체.
야, 임마! 네가 이렇게 싸움을 잘해?
응, 더.
뒷동산으로 따라와.
뭐야, 더 죽었어.
아, 만화가 없고요.
짱.
애매한데.
아,
사요나라.
회복을 눈앞에 두고 이럴 수가.
오, 잘 들어갔다.
근데 피가, 아,
아,
아! 아, 야구라!
죽었다고 합니다. 부들부들잼.
빠하.
최군 재밌어요, 은하님?
으흐.
최강의 군단 어차피 두 달이면 질릴걸?
진짜 재미없던데.
아니, 재미는 있어. 맨 처음에 하면 재미있는데 그게 나중에 한 60, 70 넘어가서 100레벨쯤 다 돼가면 진짜 재미없어. 할 거 없고.
오케이, 다 잡는다.
오케이.
뭐야? 내 필이 아닌데. 아, 그 폭탄 터졌구나.
멈칫.
아씨, 이런. 지금 몇 렙인데요, 은하님? 지금이 몇 렙이냐가 중요해.
20렙이면 많이 찍어.
에이, 10렙은
에이, 발로 해도 10렙.
한참이지. 아직 41이야? 그럼 한창 재미있을 때야, 지금. 예.
아우, 재미없던데, 진짜.
아니, 그때부터 60렙까지가 그나마 제일 재밌어. 예.
그나마.
그때부터 60렙 때까지가 아니, 넉넉 잡고 80까지는 은근 재밌어.
아, 여자들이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아, 약올라. 아.
80레벨까지는 그럭저럭 재밌는데, 그 다음부터가 문제야, 이제.
징크스가. 나 징크스가 쓸어먹는 거 아니야.
괜찮아. 노비타님이 알아서 다 해주실 거야.
어, 불배가 안 죽었어.
네?
울베가 안 죽었어요. 아, 저 잡고 바로 달려가가지고 다 따블 딱 먹으려 했는데.
그래요. 볼리베어는 죽지 않아. 우리 볼리베어가 이렇게 약할 리 없어. 그래요. 피오라인드 야스오다. 헐.
아,
좋은 거 아니에요?
되게 저런.
모르지 나야. 오우.
아깝다.
제 공수 선생님이 아니야.
자크가 가고 있어.
데자뷰? 데자뷰?
왜?
파워 참치.
곧큐 참치, 곧큐 참치, 곧큐 참치, 요 참치, 참치, 곧큐 참치. 예! 다 쓸어버려라! <laughs> 뗀님은 진짜 쉼없이 왔다 갔다 거린다. 아니, 뗀님 렉이야? <laughs> 렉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니면 나한테 사랑과 관심을 받고 싶어서 저러는 거야? <laughs> 아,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더 답답해.
사랑과 정성을
이게 렉 때문에 저분이 저러는 건지.
대답도 안 하시니까.
대답도 안 하고 계속 그냥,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만 반복하니까.
선 루덴 가셨어요?
예.
아.
에이, 남자라면 선 루덴이지.
어, W님?
오.
저기요?
이건
뭐죠?
<laughs> 저 하늘로!
뭐죠 방금?
뭐, 괜찮아요.
<laughs>
뭐죠?
천천히.
아니 방금 저 패기는 뭐죠? 예, 난 또 원피스 루피인 줄.
다크 가요.
아,
가만히 있다.
안 돼. 아, 나이스.
징크스 지켜야 돼요.
아, 이거 조냐부터 가야 되나? 아,
어,
이야, 커드라. 아이고, 설마?
설마?
Pentakill! 펜! 아, 뭐야, 끊겼어!
아!
아, 비공식 펜타.
그냥 곱게 주지, 그냥.
비공식 펜타. 와, 진짜 아깝다.
다음에 리프타.
너무하다, 진짜. 곱게 주지.
진짜 아깝다. 아이고. 아, 제발 나 좀 살려줘. <laughs> 아, 제발 왜 나한테 이래. 떼님 다 오셨네요. 반가워요. 아, 미치겠네.
가깝네? 왜 이렇게 안 돼?
아, 인스턴!
제대로 맞았다. <laughs>
나미 딜의 사막, 나미 트리플 킬!
아,
나미 triple kill.
이걸? 아니 이걸 라미가?
아, <laughs> 챌린지 먹어서 살리지만 실패.
아니, 이걸 라미가? 그래요. <laughs> 떼님 진짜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laughs>
떼님,
누가 모렐 갔구나.
내가 갔어.
저기 너무 단단하네.
그렇게 단단하네.
아, 제발.
Q!
아,
Q를 남기고! Q를 남기고 살았다면.
노비타님 나의 희생을 죽여! 찢어버려! 근데 잘하긴 진짜 잘한다, 노비타님이. 와,
버그맨이에요, 이분은.
왜 버그맨이야?
잘해서.
아니, 잘하는 게 다이아 클래스지, 이게 흔히 얘기하는 진짜.
잠깐만, 와! 어떻게 사망했어?
와우.
파이팅!
아,
아, 하지만 아리 공딜
아,
다 죽이러 오네.
사망.
<laughs>
어떻게든지
우리를
저거, 아.
죽이겠다는,
무시하고, 죽지 못하고,
예, 어떻게든지 우리 징크스님을 죽이겠다는 굳은 의지.
<laughs>
예, 상대팀의 저 굳은 의지, 의지 위에 한방.
무섭.
하지만 지지 않죠.
아, 빨리 방관을 가야겠어.
아, 일로 와봐, 이 판다곰 새끼.
판단하죠.
마음에 안 들어.
여기 누구 있어요?
코카콜라 새끼 지금. 안 나갈래. 무서워. 용서해주세요. 무대가 나을까요? 피버가 나을까요? 둘 다 가세요.
다 가세요, 다. 다 좋아요.
누나는 안 좋아요, 근데.
루덴만 안 가면 돼요.
누나는 갈 게 아니었어요.
네. 아니, 루난 가도 괜찮지 않아? 응.
아예 거의 큐딜인데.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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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살려주세요.
와, 미친 거 아니야, 얘네?
왜?
<laughs>
와, CC 보소.
다
와. 도망가는 에코님. 오, 백도어다.
이대로.
<laughs>
<laughs> 이야, 에코님의 backdoor. 세상에.
아, 나 정화 갈 거 그랬다.
무대 먼저 가요, 바로스님. 네. 가학증님 무대 먼저 가. 네. 야, 좋은 backdoor다. 자살해! 아니, 자살해! 아, 늦었다, 늦었다. 이거 늦었다.
아, 괜찮아. 근데 할 거 다 했어요.
할 거 다 했어. 아니, 괜찮긴 한데 아깝잖아. 진짜 제대로 자살까지 했었으면 완벽한데. 어이구야. 혼자서는 죽지 않는다는 굳은 의지.
뭔 일이지?
아이고, 다행이네.
아, 그러니까 할 거 다 했어. 에코님은 진짜 backdoor,
억제기 하나를 깼어. 좋아, 좋아.
Backdoor 했지.
실도 했지.
<laughs> 자연스럽게 backdoor를 하러 갔죠. <laughs> 궁을
자연스럽게 진짜.
이건 진짜 포즈를 잘 잡아야겠다.
타고.
너무 앞에 계시다가 죽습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뒤로 빠졌어요. 근데 뒤로 이렇게 빠져도 죽을 것 같아.
네, 맞았으면 죽었어요, 눈덩이.
저 50원만.
천천히 와요. 네.
이건 자크님이 탱을 잘해야 돼요. 저희 poking하다가 그냥 들어올 때
poking이 워낙 좋으니까.
아니다.
야, 피 안 다는 거 봐, 레오나.
이게 뭐하냐?
뭘.
이게 따야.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레오나 피 안 다는 거 봐.
이렇게 하고
와, 극혐. 뭔 딜이야?
이거 상대방이 멍청한 짓 했다.
이야, 뭔 딜이래?
와, 진짜 멀리 간다.
누구?
자크요.
아, 화면 이거 끝에서 끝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자크? 거의?
와, 진짜 <laughs> 멀리 간다. 와, 저기 뭐냐?
와, 진짜 멀리.
저게 자크 풀 차징하면 끝에서 끝까지 가지 않나?
네, 그럴걸요?
대각으로? 그죠?
나이스.
대각으로 끝까지 갈 거라 아마? 거의?
2선만 하면 그래요.
오, 살았어.
이선만 해가지고 풀로 가면 끝까지 갈 거야. 떼님 또 들어왔다 또 나갔어. <laughs> 뭐지?
아.
새로운 관심 받고 싶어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가?
질 다는 건지 마는 건지.
짜! 네.
처형할라 했지만 실패.
채워야 돼. 아,
와.
설마 또? 오, 개쎄 카지.
아니,
바로 쓰니.
야.
아, Q!
야. 어딜 감히 겁없이 들어와?
빼요, 빼요, 빼요. 죽어요.
응.
어디, 빼자, 빼자, 과학자님, 빼자, 빼자.
레오나랑 볼베가 너무 극혐이다.
강력한 친구들이다.
되게 강해. 아니, 우리 그냥, 이렇게 빼면서 poking이나 하자.
바루스는 딜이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 루난을 가셨구나.
예, 그래서 루난 가면 안 됐었어요.
선루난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예전 바로스는
죽은 깡딜인데.
방관이 됐었잖아.
무대랑 라위랑 뭐
근데 이게 라위가 바뀌고 나서부터, 초반에 땡딜이 안 돼가지고 그냥 선 BF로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상
근데 그게 맞아. 아,
아, 딜이
그냥 녹네, 난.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녹아. 와, 세상에나.
빡세긴 하다.
아, 게다가 단단해. 쟤들이 단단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단대기가 두 마리라.
여기 있어요.
아니야, 모렐로를 먼저 갈 걸 그랬나? 그냥 모렐로 먼저 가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떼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아, 이거 저만 보는데 이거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아무.
아,
아니, 징크스랑 바로스를 지키면 돼. 우리는 어쩔 수 없어. 그거 빼고 답 없어 지금. 그러니까 징크스 바로스 지키는 쪽으로 가야 돼요. 가려면.
아저씨?
억제기까지인데. 아, 이거 한손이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아, 제발.
<laughs> 아니!
아저씨 제발.
끝났다, 이거.
아,
끝났으면 않겠는데.
비벼졌다.
아.
그다음에 에코가 여기 가서 쓸어준다면?
안 될 거야.
<laughs>
<laughs> 무리지 않을까? 1대5인데? <laughs> 와, 끝끝내 자살했네. 와.
좋아, 징크스를 아무것도 못했어. Wow, triple kill.
근데 난 지금까지 킬도 못 먹었네?
기분 좋은 트리플 킬이다.
예?
킬이란 하나도 못 먹었네?
<laughs>
오로지 어시 31어시로만 먹었.
예. 훈훈한 전적이고요. 이야, 노비타님 공속보소.
다이브 안 되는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아, 쟤는 너무, 뭐야. 와, 딜.
도망가, 도망. 도망, 이거 도망이 최우선. 와, 큰일 났다, 이거. 터졌다, 터졌어.
게임이 터졌다, 진짜.
아, 난리 났네.
와.
뭘 할 수가 없네.
바바바.
와.
아무것도 못하네, 이건. 아이고.
근데 진짜 단단하긴 단단하다, 쟤들. 아니, 근데 난 이해가 안 되는데 카직스는 왜 저렇게 단단해?
갑니다, 갑니다.
아니, 카직스는 뭔데 저렇게 단단해?
카직스 안 단단해요.
아니, 내 딜 안 들어가던데?
할 수 너무.
그거는, <laughs>
와. 내가 약한 거지?
네.
그치?
<laughs> 아, 이거.
아, 안타깝다.
와, 딜이 너무 세다.
그거
<laughs>
이걸 지네.
와. 야, 진짜 안타깝다. 예, 와. 진짜 안타깝다. 아.
너무 탱탱이 너무 심해서.
강력하다.
아, 그냥 마관을 먼저 갔었어야 되는데. 마관을 너무 늦게 갔어. 아. 진짜 단단하네. 둘이 합쳐서 거의 한 88,000? 3명 딜을 둘이서 맞았네. 그냥.
나 볼베바.
와.
<laughs>
볼베바 53,000을 두드려 맞았어. <laughs> 그러면서 딜 2등이야. <laughs>
역시 분리배바란.
와. 네. 다들 수고하셨어요. 스카이프 끌게요.
네.
네. 네. 오늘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1라운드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녹화 종료할게요.